지난 이야기.
나는 이게 뭐야? 아, 짜증나 진짜.
평범한 훈이는 부자가 되고 싶었다. 내 이름은 달선. 우리 집은 엄청난 부자다. 부자인 달선은 평범하게 살고 싶었다. 어? 어? 잠깐만, 여기는 훈이 집인데? 설마 훈이랑 내가 바뀐 거야?
뭐야, 달선이랑 내가 진짜 서로 바뀌었잖아.
달선과 훈이는 서로 바뀌었다.
와, 완전 이거 대박이잖아.
우와! 엄마! 이 점프대 완전 재미있다! 달선과 훈이는 바뀐 모습을 만족했다.
달선아, 우리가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너네 집 아들이 되었어.
그니까 우리가 서로 바뀌었나봐.
와, 너네 집은 축구학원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완전 좋던데.
너네 집은 엄마랑 같이 놀 수도 있고 학원도 안 가서 완전 좋아.
아무튼 우리 소원대로 몸이 바뀌어서 정말 좋다.
5시간 후. 저저 수업 종료. 선생님은 이만. 아, 또 똥마령. 응?
달선아, 난 이만 축구학원 가봐야 돼서.
그래, 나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다. 30분 후. 야, 훈이야, 축구공 들고 뛰어가면 어떡해?
나 잡아봐라, 에헤.
훈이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 엄마? 갑자기 왜 오셨어요?
잠깐 밖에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너 이렇게 운동할래? 운동을 열심히 해야 체력이 좋아져서 공부를 더 할 수 있다고 했잖아.
네, 엄마. 제대로 운동할게요. 죄송해요.
정말 어이가 없구나. 축구 똑바로 하렴. 난 이만 간다. 그 시각 달선. 아들, 오늘은 엄마가 샌드위치 했어. 어서 먹어봐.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저 영화 하나 보고 있을게요. 그래, 영화도 보고 학교 숙제도 꼭 해야 한다. 네, 엄마 당연하죠. 맛있다. 냠냠냠냠. 쩝쩝쩝쩝. 우리 아들이 요즘 들어 왜 이렇게 착한 거지? 5시간 후.
아, 축구학원 갔다가 미술학원 갔다가 수학학원까지 가니까 너무 피곤하고 힘들기는 하네. 아, 졸려. 심심한데 응가나 해야지. 빨리빨리.
훈이야, 응아 좀 조용히 하렴. 시끄럽게 뭐 하는 거야?
예전에 우리 엄마는 잔소리도 별로 안 하셨는데.
그 시각 달선. 엄마, 저 이제 숙제도 다 했으니까 이만 자볼게요. 훈이랑 내가 몸이 바뀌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다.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기대돼. 다음날.
얘들아, 안녕.
어머, 훈이야, 그 장난감 뭐야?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니까 하나 사주시더라고.
치킨 배달 왔다.
학교에서 치킨을?
부자가 힘들기는 해도 역시 좋아. 맛있는 음식에 대포 장난감까지.
훈이야, 근데 너 그런 것들은 금방 질릴 수 있어.
무슨 소리야? 하나도 안 질리는데.
그래? 그러면 다행이고. 7시간 후.
컴퓨터 학원도 다녀야 하네. 왜 이렇게 어렵지?
엄마, 저 숙제 다 했으니까 같이 달선 유튜브 상황극 봐요.
아, 고급 음식도 맨날 먹으니까 좀 질리네.
우와! 엄마! 오늘 야식은 딸기 사탕이네요. 신난다.
아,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
와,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다음날.
엄마, 이번 주 주말에 같이 놀이동산 가면 안 돼요?
어머, 얘가 지금 무슨 소리야? 요즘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너 정신 안 차리니?
아니, 저희 집 부자인데 놀이동산도 마음대로 갈 수 있잖아요.
훈이야, 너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항상 열심히 해야 한다고 몇 번을 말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부자면 뭐해? 재밌게 놀지도 못하고 매일 학원 다니고 공부만 하고.
그 시각 달선. 달선아, 우리 오늘 캠핑장 가서 신나게 놀자. 오, 재밌겠다. 얼른 가자.
냠냠냠 쩝쩝쩝쩝.
선달아, 너 마시멜로 150개째야. 그만 먹어. 그러다 배 아파.
어? 무슨 소리야? 200개는 먹어야지.
어?
다음날.
달선아, 나 할 말이 있는데 오늘 학교 끝나고 놀이터로 와주라.
응, 그래. 알겠어. 5시간 후.
달선아, 우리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가자.
어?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가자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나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 아마 밤에 소원을 빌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무슨 소리야, 훈이야? 넌 부자가 좋다며.
학원도 너무 많고 엄마랑 같이 놀 수도 없고 너무 바쁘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
훈이야, 난 다시 돌아가기 싫어. 난 지금이 너무 좋아. 그리고 너도 분명 바뀌고 싶어 했잖아.
그건 맞지.
훈이야, 너가 방금 했던 말은 없던 걸로 하자. 3시간 후.
하긴 달선이 말이 맞지. 내가 먼저 몸이 바뀌면 좋겠다고 말했으니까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건가? 으앙.
그 시각 달선. 훈이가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하구나. 난 이 생활이 너무 좋지만 훈이를 위해서 돌아가야겠지. 나만 행복하면 뭐해. 몸이 바뀐 훈이는 행복하지 않은데. 다시 몸이 바뀌게 해주세요. 다음날.
아, 지금 수학학원 갈 시간이네. 빨리 가야겠다. 저 학원 다녀올게요. 어?
응? 얘가 갑자기 또 무슨 소리야?
엄마! 엄마, 내가 다시 돌아왔어!
너 어제 뭐 잘못 먹었니? 갑자기 왜 그래?
엄마, 지금까지 정말 죄송했어요. 앞으로 엄마 말 잘 듣고 착하게 살게요.
어머, 얘가? 그 시각 달선. 엄마, 저 학원 다녀올게요. 뭐야? 나 방금 이상한 꿈을 꾸었어.
어? 무슨 소리야?
달선아, 왜 그래? 그니까 내가 엄청 부자인데 훈이랑 몸이 바뀌고.
갑자기 뭔 부자야. 진짜 이상한 꿈 꿨네.
그러게, 이상한 꿈을 꾸었네.
달선아, 근데 너 옷을 봐봐.
어? 네, 옷이?
꿈 아니야.
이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상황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